어, 반갑습니다. 여기는 울산 울주군 언양읍, 어, 여기 언양중학교. 어, 제가 이제 오후 타임에 어, 언양까지 왔습니다. 아, 여기는 언양읍성. 제가 오늘 시간이 내서 어, 차를 가지러 가는 동안에 어, 읍성 영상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울산 울주군 언양읍입니다. 아, 저쪽이 보이는 곳이 어, 읍성입니다. 아, 여기는 서부종합복지관이고요. 자, 제가 어, 읍성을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대략 한 십 분 정도, 십 분 정도만 영상을 잡을게요. 어. 자, 여기서부터 어, 울산 언양읍성입니다. 어, 오늘 날씨도 포근하고 어, 또 시간도 좀 남아서 제가 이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 어, 우리나라에도 이런 곳이 있네요. 자, 여기는 언양읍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자, 언양하면은 또 한우가 유명합니다. 어, 석쇠불고기, 또 언양 떡갈비. 자, 여기 보이는 곳은 언양읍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 찍는 목적은 어, 여행길에 만난, 어, 여행길에 만난 그 언양읍성. 어, 자, 또 스타트를 할 때는 자, 천천히 이동하면서 한 발 내밀면서 착지를 살포시 이렇게 올려서 타면 됩니다. 자, 음. 좀 더 빨리 가고 싶으면, 어, 앞을 약간 발바닥에 힘을 좀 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속도가 납니다. 사람들이 대부분 물어보는데 이거 어떻게 속도를 운영하는지 그런 걸 물어보는데, 예, 왼쪽으로 틀고 싶으면 몸을 살짝 틀면 됩니다. 예, 그리고 또 속도를 좀 내고 싶다 싶으면 앞으로 약간 쏠면서 힘을 가하면, 발바닥에 힘을 주면, 어, 인공지능입니다. 아, 그러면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예. 자, 여기는 울산 언양읍성입니다. 예, 어, 자, 언양읍성 안내소가 있네요. 자, 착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서 이렇게 쓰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view는 이렇습니다. 자, 안내도를 한번 가볼까요? 안내도 쪽에. 어. 주변 마을은 분위기가 이렇습니다. 울산 언양은 살기가 좋습니다. 음. 자, 울산 언양읍성 안내소. 화장실도 있고요. 어. 자, 아. 여기를 찾으러 오고 싶다면 읍성로 백삼십이네요. 주소지가 도로명 주소요. 근데 가급적이면은 저는 도로명 주소는 정말 잘못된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가 동으로 무슨 동에 뭐가 있고 무슨 동에 뭐가 있고 무슨 동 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가면 무슨 동으로 하는데 도로명으로 설명이 안 됩니다. 사실 도로명은 제가 만약에 대통령이 되면 폐지하고 싶습니다. 도로명 주소는요. 어, 눈물입니다. 왜 박근혜 정부 때 그걸 만들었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이상입니다.